이제 요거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. 이게 프로파운드라는 거에 소모품으로 되어 있는 사람마다 새로 하는 팁이에요. 요 끝에 보면 이렇게 바늘이 튀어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요 바늘이 사람 몸으로 찌르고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, 피부에 따라서는 되게 얇은 피부들이 있어요. 얇은 피부들은 혈관이 되게 가까이 분포하게 돼 있고요. 그런 것들은 혈관이 건드려지니까 좀 피가 날 수밖에 없는 시술이기도 해요. 그래서 좀 이제 피가 좀 많이 나실 만한 분들, 그러니까 아스피린이나 이런 걸 드신다든지 아니면 좀 출혈이 많이 될 것 같은 분들한테는 좀 피가 덜 나게 하는 약을 쓴다거나 아니면 혈관이 수축하는 약을 조금 써서 조금 기다렸다가 진행을 하면 출혈이 조금 덜 되기는 하는데요. 울쎄라 써마지는 좀 간접적인 에너지예요. 좀 피부를 통해서 그냥 포커스가 돼서 하는 장비라고 하면 이 프로파운드라는 장비는 바늘이 직접 들어가서 열을 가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멍도 조금 들 수밖에 없고요. 조금 부을 수밖에 없는 장비입니다. 그래서 그런 울쎄라 써마지에 비해서는 많이 불편한 장비인 거는 맞지만 효과적인 면에서 훨씬 더 큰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. 한 번에 바늘이 10개가 들어와서 내 얼굴을 찌르고 다니는데 그 통증을 그렇게 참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 비슷한 다른 예가 뭐냐면 내시경 시술을 할 때 목에 손가락 굵기만한 호수가 넘어가는 거잖아요. 그거를 참고 하시는 분도 물론 있는데 그거를 참기 싫으신 분들이 수면 마취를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좀 그것보다도 좀 시술 시간이 길어요. 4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그 고통을 참으면서 하면 아무래도 피가 좀 더 힘을 주시니까 피가 좀 더 나고요. 더 많이 붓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조금 진정을 조금 하는 거죠. 수술하는 것처럼 깊이 재우는 거는 아니고요. 통증을 못 느낄 정도까지만 살짝 진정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꼼꼼하게 할 수도 있고 좀 멍도 덜 들기 때문에 회복 시간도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. 보통 회사에서 얘기하는 거는 2년 정도를 얘기를 해요. 근데 이제 좀 프로파운드에 반응을 하시고 되게 리프팅이 많이 되신 분들은 1년 정도 지나면 처지는 게 보이거든요. 물론 처음으로 돌아간 건 아니지만 그 전에 효과를 많이 보셨을 때 비해서는 조금 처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1년 정도 지나서 다시 한번 하자고 하는 분이 굉장히 많으십니다. 그래서 그냥 처음으로 돌아가서 반복을 한다고 하면 2년마다 하는 게 맞고요. 중간에 조금 더 효과를 보시겠다고 하면 매년 하시는 것도 그렇게 무리스러운 시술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엉덩이에 보형물을 넣는다, 가슴에 보형물을 넣는다는 거는 리프팅을 위한 시술은 아니에요. 볼륨을 주기 위한 시술이거든요. 그래서 초창기에는 볼륨이 들어가는 게 참 보기가 좋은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도 조금 얇아지고 아래쪽으로 처지는 경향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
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뭐 엉덩이라고 하면 어느 분이든지 좀 처졌다, 볼륨이 없다를 갖다가 많이 이야기하시기 때문에 볼륨을 위해서는 저는 지방이식을 조금 같이 하고 있고요. 리프팅을 위해서는 프로파운드를 쓰거나 울쎄라 같은 장비를 써서 리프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